여기는 길이, 아, 여기는 좀 그래도 괜찮나? 여기는 그래도 아, 또 계곡이구나. 계곡, 계곡. 여기도. 이야, 이 비오면 <coughs> 계곡 물도 있겠는데. 이 밑에 화명동 모양인데? 화명동 대천천으로 가는 것 같은데? 대천천. 아휴, 여기도 등산길이 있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카트 갈아입는 거. 까만 바지에 까만 바지 그거 그거 입고 그다음에
여기는 등산길이 아주 귀하구나. 이 길이, 이 밑에 화명동으로 <coughs> 가는 모양이네. 여기 소나무가 많구나. 여기 또 계단이네. 아야, 계단이는 길이. 아유, 아유.
여기 어디야?